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뇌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몰랐어요. 거리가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죠.
코로나 블루를 예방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일정 시간 기상 관리, 건강한 생체 리듬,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건강, 마음안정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 이미지명상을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마음안정, 마음건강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 이미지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팔과 다리에 힘을 빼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책상 다리를 하고 앉은 자세에서 척추를 반드시 세우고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눈을 자연스럽게 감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며 고르게 호흡을 해보세요. 서서히 숨 들여 마시고 숨을 서서히 내쉬고 다시 서서히 숨 들여 마시고 서서히 내쉬고 다시 한번 서서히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서서히 내쉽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차례대로 떠올립니다. 자, 이제는 좋지 않았던 순간을 떠올립니다. 피하고 싶은 순간일수록 마음을 집중해서 이미지를 생생하게 떠올립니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깊게 들여 마시고 후 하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내쉽니다. 들숨으로 상쾌한 공기가 들어온다고 상상합니다. 날숨으로는 가슴 깊은 곳에 답답한 마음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들숨에 맑은 에너지가 몸을 가득 채우고 날숨에 스트레스가 빠져나갑니다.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에는 뇌 속에 묵은 에너지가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상상하면 머리가 한결 맑고 깨끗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편안하게 나의 리듬에 맞춰 호흡을 해보세요. 내가 이루고 싶은 모습, 원하는 모습, 하고 싶은 것을 떠올려 봅니다. 뇌 앞에 영화관 스크린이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스크린 위에 영화가 상영되듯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우리 뇌는 상상하면 현실로 이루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능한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떠올려 봅니다. 원하는 모습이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상상해 봅니다. 원하는 모습을 이뤄서 기뻐하는 자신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나의 뇌가 원하는 것을 현실로 이루어내기 시작합니다. 원하는 것을 이룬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습니다. 천천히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손을 뜨겁게 비벼 얼굴과 몸을 골고루 쓸어줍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이미지명상 어땠나요?
이미지명상 해보니까 정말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룬 것 같았어요.
마음안정, 마음건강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 이미지 명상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